안녕하세요. 여드름과 여드름 후유증 두 가지만 치료하는 아크네마인드 원장 최희중입니다. 여드름에 좋다는 클렌저 추천받아 매일 이중 세안하고 여드름에 좋다는 제품 열심히 검색해서 꾸준히 바르는데도 여드름이 계속 올라와서 이제는 너무 지치네요. 과연 여드름 좋아질 수는 있는 건가요? 여드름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런 경우 많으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여드름이 생기는 진짜 이유부터 정말 효과 있는 여드름 꿀팁을 전부 공개할 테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참고로 제 홈페이지의 온라인 상담에 사진과 함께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한 후에 답변을 올려드리니까요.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온라인 상담 코너를 이용해 주세요. 온라인 상담 링크는 이 영상의 고정 댓글로 제가 남겨놓겠습니다. 우선 여드름이 생기는 진짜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피지선이고요. 이건 땀샘입니다. 피지선에서 만들어진 피지는 피부속 모공이라고 하는 통로를 통해서 밖으로 배출이 되는데요. 피지선에서 너무 많은 피지를 만들면 이 피부속 모공의 폭보다도 더 큰 피지가 만들어지니까 피지가 이 통로를 빠져나가지 못하겠죠. 그럼 피지가 피부 속에서 정체되어 버리는데 이게 바로 여드름이라고 하는 현상입니다. 제 영상을 주로 보시는 분들은 성인 여드름 때문에 주로 보시니까요. 성인 여드름에 맞춰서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사춘기 여드름은 왜 생기는지 이거는 대략 알고 계시죠? 사춘기 때는 키가 크는 성장 시기니까 키 크는 과정에서 성장 호르몬의 영향으로 피지 활동이 많아져서 여드름이 나는 건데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사춘기가 지나면 여드름이 안 나잖아요. 근데 왜 사춘기 지난 성인인데도 여드름이 나느냐? 이건 피부 체질이 지성 피부 체질이기 때문입니다. 즉 내 피부 체질이 타고나기를 지성 피부로 타고난 건데요. 지성 피부 체질은 특징이 있는데요. 지성 피부는 사춘기 이후에 활동을 시작합니다. 어릴 때를 떠올려 보세요. 유치원 다닐 때, 뭐 네 살, 다섯 살 때 내 피부가 기름지고 피지가 많고 벌써 여드름 나고 그랬나요? 아니죠. 누구나 네 살, 다섯 살 이럴 때 어린 시절에는 피부가 깨끗하고 좋습니다. 지성 피부 체질이 이 나이일 때에는 활성화가 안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좋다가 이제 사춘기가 시작되면 여드름이 나기 시작하고요. 사춘기가 끝나면 여드름이 멈춰야 하는데 성인이 되는 시점부터 지성 피부 체질이 발현이 됩니다. 그러니 성인 여드름인 환자분들은 사춘기 때도 여드름 나고 성인이 돼서도 여드름 나고 여드름이 끊이질 않죠. 지성 피부 체질이 아닌 분들은 사춘기 때만 여드름 잠깐 나고 말지만 말이죠. 지성 피부 말씀드리면 어? 아닌데? 난 건성 피부인데도 여드름 나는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꼭 계십니다. 진짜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 피부 표면은요, 수분이 일곱 개, 유분이 세 개 있고요. 피부 표면은 저장 능력이 열 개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수분 칠, 유분 삼인 상태를 정상 유수분 상태라고 하고요. 근데 지성 피부면 유분의 양이 이렇게 많아지거든요. 그럼 피부는 저장 능력이 십으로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맞추느냐, 칠이었던 수분을 사로 줄임으로써 이 십을 맞추게 됩니다. 그러니 유분은 많아 여드름은 나고 수분은 줄었으니까 피부가 건조하죠. 이런 상태를 만성 지성 피부라고 부릅니다. 흔히들 수분 부족형 지성이다 라고들 하시죠. 순수한 건성 피부면 어떻게 되느냐? 건성 피부 체질은 칠이어야 할 수분이 사로 줄어들어 있고, 건성 피부니까 유분 활동은 늘어나 있지 않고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피부 표면이 십을 다 채우지를 못하고 수분만 줄어들어 있습니다. 그러니 건성 피부인 분들은 피부는 건조한데 여드름은 나지 않습니다. 여드름 나는 분들 중에서 세안하고 나면 피부가 많이 당기는데 하시는 분들은 건성 피부 아니고 만성 지성 피부니까 피부 타입 헷갈리지 마세요. 자, 그럼 지성 피부 체질은 사춘기를 시점으로 성인 때까지 어떤 변화들이 나타나는지 좀 더 깊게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 변화 과정을 이해하셔야 내 끊이지 않는 질긴 여드름을 극복할 방법이 찾아지기 때문입니다. 이게 피지를 만드는 피지선이라고 아까 설명드렸었죠. 이 피지선도 크기가 있는데요. 이게 일반적인 크기면 만들어진 피지가 밖으로 잘 배출이 되지만, 이 피지선의 크기가 크면 기름 공장이 큰 거니까 기름을 잔뜩 만들겠죠? 왜 키도 키가 큰 사람, 키가 작은 사람, 평균 키인 사람 이렇게 있듯이 피지선도 평균 정도의 크기인 경우도 있고, 피지선이 평균보다 작은 경우도 있고, 피지선이 평균보다 큰 경우도 있습니다. 피지선이 평균보다 큰 경우가 바로 지성 피부고요. 이 지성 피부 체질은 사춘기 때 키가 크는 과정에서 피부도 자랄 때 다른 피부 체질들에 비해서 이 피지선의 크기가 크게 성장을 하는 겁니다. 이제 비밀은 다 나왔습니다. 바로 일반적인 크기보다 훨씬 피지선이 크다. 이게 핵심입니다. 자, 이제 원인이 다 밝혀졌으니 이제 대책을 찾아 떠나볼까요? 그럼 이 피지선의 크기를 어떻게 하면 작게 만들 수가 있느냐, 그 방법을 찾아드리도록 하죠. 피지선의 크기를 줄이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방법의 하나인 피디티 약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피디티라고 하는 것은 photodynamic therapy의 약자로서 특수 약물과 특수 불빛을 활용한 치료법인데요. 피디티 약물은 기름을 좋아한다라고 하는 하나의 특성과 가시광선 중에서 블루 라이트와 레드 라이트라고 하는 이 두 가지 불빛을 좋아한다라고 하는 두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열이 나는 거랑 여드름이랑 무슨 관련이 있느냐? 오징어, 쥐포, 고기 같은 거를 불에 굽기 전하고 불에 굽고 난 후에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어떻죠? 불에 굽고 나면 사이즈가 작아지죠? 즉 물체에 열을 가했을 때 부피가 줄어들더라 하는 원리를 이용한 게 바로 피디티입니다. 지성 피부 체질은 평균적인 크기보다 피지선의 크기가 큰 거라고 말씀드렸죠. 피디티를 이용해서 이렇게 작게 만들어 줌으로써 피지선에서 피지가 덜 만들어지니까 여드름이, 특히 지성 피부로 인한 성인 여드름이 덜 올라오게 만드는 게 바로 피디티의 원리입니다. 피디티 약물을 설명드리면 블루 라이트라든지 레드 라이트 없이 피디티 약물만 바르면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으신데요. Blue light, red light 없이 피디티 약물만 발라서는 피디티 약물이 활성화가 안 됩니다. 불꽃놀이 때 쓰는 폭죽에다가 불을 붙여야 폭죽이 터지면서 불꽃이 만들어지잖아요. 불 없이 불꽃놀이 폭죽만 가지고 불꽃을 못 만들잖아요. 피디티 약물만 발라서는 피디티 약물이 활성화되지 않고, 그래서 피디티 약물이 열로 바뀌지도 않기 때문에 피지선 크기를 줄이지를 못합니다. 반드시 피디티 약물과 특수 불빛, 이 두 가지가 필요하다는 거, 이거를 꼭 기억해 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성인 여드름이 나는 진짜 이유와 그 해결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 영상 보시고 여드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질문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여드름과 여드름 후유증 두 가지만 치료하는 아크네마인드 원장 여드름 닥터 최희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